자, 지난 2022년 9월 8일, 그러니까 국토부하고 주요 1기 신도시 지자체 성남, 고양, 안양, 부천, 군포의 각 지자체장들 간의 이 합의사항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대한 후속 조치가 9월 29일에 있었고요. 20일 만에 진행된 후속 조치인데 상당히 속도를 낸 거로는 보이고요. 지난번 지자체장들 회동 때 합의했던 내용이 뭐냐면 이 각자 해야 될 것들은 한다. 그러니까 이제 국토부는 국토부대로 할 것, 그리고 지자체는 지자체별로 할 게 있죠. 국토부는 전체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을 만들어야 되는 거고, 지자체별로는 세부적인 가이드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각각 그 정비 기본 방침 그리고 정비 기본 계획, 자, 이렇게 two track으로 하고 내용이 따로 놀면 안 되니까 이 상호 피드백을 동시에 추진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 자, 여기 어떤 내용을 담을 거냐, 광역교통, 이주대책, 자, 용적률 상향안, 선도지구 지정, 이렇게 4개는 꼭 넣어야 된다. 자, 세 번째, 이 마스터 플랜 기준이 법제화가 돼서 이 강제성을 띠도록 해야 된다. 그래서 특별법을 만들어야 된다. 자, 이런 세 가지 주요 합의사항을 가지고 이번에 사실상 바로 첫 스타트를 끄는 거고요. 자, 그래서 보면 이 국토부가 먼저 스타트를 끄는 건데, 국토부는 정비 기본 방침을 세운다고 했죠. 자, 그래서 이번에 1기 신도시 정비 마스터 플랜 용역이 나온 겁니다. 자, 이게 11월에 착수를 하고요. 과업기간이 24개월 이내입니다. 자, 그러니까 2024년 연말 정도가 되면 정비 기본 방침 수립이 완료가 되는 거고, 자, 이것과 동시에 또 각 지자체별로는 신도시별 정비 기본 계획을 만든다고 했죠. 자, 이것도 아무리 늦어도 내년 1월, 2023년 1월까지는 발주가 나가야 되고, 성남은 좀 더 빠르게 2022년 10월까지 발주가 나가기로 했고, 용역기간은 제 생각에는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 이 국토부와 얼추 비슷하게 맞추는 게 유력할 거고요. 아니면 좀 더 빠르게 진행하면 1년 만에 끝내고 정비구역 지정 등 다음 단계로 빠르게 치고 나가는 방법도 있을 텐데, 이거는 좀 현실성이 없고요. 국토부 마스터 플랜도 아직 덜 돼 있는데 지자체가 먼저 치고 나가기에는 상당한 리스크가 있죠. 국토부가 뒤집어 버리면 안 되니까. 그래서 국토부와 지자체의 각각의 마스터 플랜과 정비 기본계획은 2024년까지 마무리가 되고, 동시에 특별 법안이 있죠. 2023년 2월에 발의 예정이고요. 지금 일정상으로는 마스터 플랜이 마무리되기 전에 이거는 미리 만들어 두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2024년까지 최상위 계획인 국토부 정비 기본 방침 완료, 각 지자체별 최상위 계획인 신도시별 정비 기본 계획, 그리고 특별법까지 제정이 마무리가 되고, 자, 2025년부터는 각 지자체별로 정비구역 지정 인허가에 들어갈 거고, 자, 이거는 2026년 정도까지 뭐 정리가 된다고 치면, 그러고 나면 각 부지별 사업자 선정, 그리고 설계, 이제 등에 들어가게 될 텐데, 아무리 빨라도 1년 정도로 잡으면 2027년을 다 쓰는 거죠. 선도지구 같은 경우는 인허가 기간을 단축해주는 특혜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패스트트랙으로 진행을 한다고 치면 아주 희박한 가능성이지만, 자, 빠르면 2027년 내에도 착공을 할 수 있다. 자, 그런 현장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현실적인 일정상으로 봤을 때는 아무리 빨라도 2028년 이후에나 착공이 될 거고, 자, 공사기간을 2년에서 3년 정도로 본다면 빠르면 2030년 정도에 준공 입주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요. 자, 동시에 도시인프라, 광역교통도 같이 손을 봐야 하니까 그것도 투트랙으로 진행을 할 텐데 이건 시간이 더 오래 걸리죠. 왜냐하면 광역교통이라는 거는 국토부에서 하겠다라고 해서 갑자기 확 생길 수 있는 게 아니라 정규 코스대로 하면 이 국가철도망 계획에 반영을 해야 되고요. 또 KDI 예타도 받아야 되고요. 자, 예산도 배정을 해야 되고 사전 작업이 엄청 길기 때문에 아파트 단지 개발보다는 훨씬 더 오랜 기간이 걸리고요. 자, 다만 특별법을 만들 거기 때문에 거기에 만약 이런 앞서서 필요한 절차들을 면제해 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조항들이 들어간다면 신도시 재정비 준공에 얼추 맞춰서 인프라도 같이 정비 완료가 될 가능성도 있겠죠. 물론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봅니다.